가지고.
캐싸기존잘님 별풍선 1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캐사기 형님 어서오세요.
짭제야 유튜브 영상 노스포 사행 못 이겼더라.
예?
환불 계좌 불러줄게.
아, 왜 그러십니까 형님. 가슴 아픕니다. 아 뭐야, 리셋 안 됐어? 아 뭐야, 리셋 안 됐네. 형님 감사합니다. 그것도 사잇이요? 사잇 그거 하고 나서 저 시골 가가지고 그 다음날부터 개인 방송을 거의 못했어요. 대회 아니면. 이제 또 이제 내일부터, 아 내일은 또 AS에 가지. 이제 또 낮에 낮방할 때 또 시도해봐야죠. 노스포 사잇은 운이 진짜 따라줘야 돼. 영호 형 이긴 거 소름 돋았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헛손질을 이래서 하면 안 돼. 저도 소름 돋았어요, 영호 형 이긴 거.
쌈 메르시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고 메르시아 구독 고맙다. 반갑고. 야, 그것마저 내가 이겼어봐. 영호 형 얼마나 기분 안 좋으셨겠냐. 난 영호 형 기분 나쁘게 할 자신 없다. 뭐예요 얘? 아 진짜 앞마당 취소비, 아니, 해처리 취소했다가 다시 지은 거라 개빡센데? 뭐야, PBS네?
야, 일꾼 이렇게 많냐, PBS 했는데. 와, 시프트 쓰네? 님, 이거 버그예요, 시프트 하는 거. 아이씨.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아, 개어이없네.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버그를 생활화했네. 아, 이걸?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이러면서 앞마당에서 릴레이 채취? 이겼는데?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와! 유튜브각 나왔다. 버그 쓰는 상대 혼내주기. 유튜브각 오졌다.